들어온다고 해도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 업계에 재직 중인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최근 어느 한 기사 내용입니다. 이십칠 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일본 훼미리마트는 최근 대한민국 특허청에 훼미리마트라는 상호를 출원했다. 현재 상표를 등록받기 위해 심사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올해 하반기부터 이랜드 리테일의 킴스 편의점이 가맹사업을 한다는 소식을 접한 지 한 달도 채 안 된 것 같은데, 이번엔 일본 훼미리마트가 국내 편의점 시장에 재진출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훼미리마트는 천구백팔십일 년 설립된 글로벌 편의점 브랜드로 일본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현재 대만, 인도네시아, 베트남, 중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에 진출해 있으며 국내에서는 과거에 보광그룹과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보광 훼미리마트라는 법인으로 사업을 하다 철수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일본 내 만 육천오백십삼 점포, 해외 점포 포함 이만 사천삼백이십구 점포를 전개 중이며 세븐일레븐에 이어 업계 전체 이 위 브랜드로 매우 잘나가는 브랜드입니다. 훼미리마트는 과거 국내에서 편의점 사업을 전개한 바 있어 대중들에게도 친숙한 브랜드입니다. 바로 현재 업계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씨유가 과거에는 훼미리마트였다는 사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저도 어렸을 때 학교 끝나고 학교 앞 훼미리마트에서 친구들과 왕뚜껑을 거의 매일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어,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잠깐 했었던 훼미리마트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자면 천구백구십 년도 보광그룹이 일본 패밀리마트와 라이센스 계약을 맺고 보광 씨브이에스 사업부로 출발, 어, 이후 보광 훼미리마트라는 독자적인 법인을 출범시키면서 편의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점포수를 급속도로 늘려나갔고 당시 GS25, 세븐일레븐과 치열한 경쟁을 하며 업계 일 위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훼미리마트는 대한민국 편의점 시장 점유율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었으나 한국 측 합작 사업자인 보광그룹에서 로열티 비용 증가와 일본 본사와의 협의 시스템 문제를 제기하며 독자 경영을 추진하면서 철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광그룹에서는 이천십이 년 라이센스 계약을 해지하고 보광 훼미리마트에서 비지에프 리테일로 회사명을 변경하였고 동시에 씨유라는 독자 편의점 브랜드를 운영하기로 결정하면서 훼미리마트라는 편의점 브랜드는 대한민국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현재 비지에프 리테일이라는 뜻이 원래는 보광 훼미리마트의 약자인데 현재는 비굿 프렌즈의 약자라는 뜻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훼미리마트 이름을 지운 씨유는 독자적인 운영을 개시한 뒤 더 빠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특히 훼미리마트와 분리 이후 단 삼 개월 만에 모든 점포의 간판을 씨유로 변경했으며 현재는 지에스이십오와 일, 이 위를 다투는 명실상부 대한민국의 대표 편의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국내 편의점 시장에서 완전히 철수를 했던 훼미리마트가 최근 국내 특허청에 훼미리마트를 상호로 출원하면서 훼미리마트 국내 재진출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여부를 알아는 보았지만 능력 한계로 정확한 사실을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을 토대로 국내 재진출한다, 안한다의 두 가지 의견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 기사 내용입니다. 일본보다 국내 편의점 시장이 더 밝다고 보는 것 같다고 덧붙였다. 일본 내 편의점은 세븐일레븐 재팬과 로손, 훼미리마트 등 대형 브랜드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다. 그러나 최근 인구수는 줄고 인건비는 상승하는 등 경영 여건이 어려워져 일본 내 시장성이 한풀 꺾인 상태다. 실제 일본 훼미리마트도 수익성이 낮은 매장을 정리하면서 점포수가 꾸준히 어, 줄여나가고 있는 상태다. 그러나 국내 편의점 업계는 매년 신규 점포를 늘려가며 경쟁력을 더해가고 있다. 어, 그러니까 일본은 편의점 시장이 어, 정말 정체가 돼서 어, 점포가 줄어들고 있는데 국내는 아직도 성장 중이기 때문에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되어 국내 재진출을 할 것이다 라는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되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한 국내 편의점 업계 관계자는 어, 현재 구체적인 정보가 공개되지 않은 상황에서 무언가를 논하는 것은 조심스럽다면서도 어, 지금은 여러 편의점 브랜드가 선점해 시장을 구축한 상태인지라 신규 브랜드가 추가로 출범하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상표 출원은 편의점 사업을 구체적으로 재개하겠다는 의미보다 관리 차원에서 브랜드 훼손을 사전에 막기 위한 작업으로 보인다며 실제로 상표 관리는 다른 국가에서도 그들이 계속해서 해온 일로 국내 상표 출원도 어떤 구체적인 움직임은 아니라고 보고 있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출점의 의미보다 브랜드 훼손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방책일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후자의 내용이 더 신빙성이 있는 것 같은데 구독자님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나 훼미리마트가 국내 편의점 시장에 뛰어들게 되면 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가능성은 낮고 들어온다고 해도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하반기부터 가맹사업을 한다는 이랜드 리테일의 킴스 편의점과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킴스 편의점은 편의점보다는 마트 성격에 가깝고 사십 평 이상으로 담배권 없이 오픈을 하기 때문에 자리만 좋다고 생각하면 아무데나 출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편의점 바로 옆에 킴스 편의점이 큰 평수로 들어오게 되면 기존 편의점들의 매출에 어느 정도 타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훼미리마트는 그냥 일반 편의점과 유사한 컨셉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며 어, 결정적으로 담배권을 취득해야 합니다. 지금 담배 취득거리는 서울 기준으로 백 미터이며 오 년 동안 폐업 후 재취득 시 한 번에 한해 오십 미터 적용을 시켜주는 유예도 이미 끝났거나 금년도 안에는 거의 끝날 거라 담배권을 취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아직 백 미터로 안 바뀐 곳들도 있지만 다른 지역들도 점점 바뀌게 될 겁니다. 어, 만약 훼미리마트가 국내 편의점 시장에 들어온다고 가정해 봅시다. 일단 그냥 아무런 준비 없이 들어오게 되면 지금 삼십 대 이하 고객들한테는 어, 거의 개인 편의점 수준의 인지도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외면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객들도 고객들이지만 점주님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기존 브랜드와 차별화를 하여 일본 편의점 컨셉으로 가장 잘 나가는 상품들로만 구성하여 한국에서 편의점을 한다? 어, 몇몇 상품들은 인기가 있을 수도 있고 반짝 유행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일본에서나 인기 있던 것들이지 대한민국에서는 먹히지 않을 겁니다. 어, 이런 이유 등으로 인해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늘려나가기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면 점포수를 늘리기 위해 점주님들께 뭔가 파격적인 조건이나 혜택을 제공해주거나 아니면 기존 편의점 회사를 인수해야 합니다. 어, 설마 훼미리마트가 세븐일레븐을 인수하는 거 아니야? 세븐일레븐이 미니스톱도 최근에 인수했고 일본과 연관이 많은데 현재 회사가 많이 안 좋은 상황이니 훼미리마트가 세븐을 인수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까요? 어, 죄송합니다. 희망사항을 말해보았습니다. 어, 지금 세븐일레븐 상황이 매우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롯데 여러 계열사들이 세븐일레븐에 착 달라붙어서 사업을 하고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영업이익은 적자지만 매출이 오조 이상이나 되기 때문에 롯데도 쉽게 세븐일레븐을 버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적자 상태의 이천육백 개 점포를 보유하고 있었던 미니스톱이 삼천억 원의 가치를 했었는데 만 사천 점포인 세븐일레븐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가치가 문제가 아니라 롯데에서 얼마를 받으려고 할까요? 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더, 이젠 담배거리가 백 미터로 완전하게 바뀐 지역들도 많아 이런 지역의 본부임차 타입 점포들의 어, 담배권을 새로 취득할 수조차 없어 어, 인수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걸 다 해결하거나 리스크를 감안한다고 쳐도 훼미리마트가 국내 편의점 시장에 들어와서 사업을 지속적으로 영위하기 위해선 위에서 얘기했듯이 어, 일단 가맹점을 빠르게 늘려야 하는데 가맹점은 그냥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초창기 이마트이십사의 산무정책과 같은 획기적인 베네핏을 가맹점주님들께 주어져야 이 브랜드가 선택을 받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 야간 미운영의 삼 년 계약, 영업위약금 무, 구 대 일 조건 뭐 이런 식으로 파격적이지 않는 이상 선택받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모르면 바보가 되는 세상입니다. 모두가 유튜브, 카페 등을 통해 많이 알아보고 알고 있습니다. 훼미리마트가 조건 구십 퍼센트에 야간 미운영을 해준다고 하면서 타 브랜드에 비해 압도적으로 조건이 좋다 해도 분명 의심부터 할 겁니다. 과거 이마트이십사에서 우리는 학습했듯이 브랜드를 선택하기 전 가장 먼저 타 브랜드들과 이익률을 비교해 볼 것이고 상품 구색, 어, 피비 상품, 브랜드 인지도 등 다양한 여러 가지를 비교해 본 후 신중하게 선택을 할 겁니다. 조건이 전부가 아니라는 건 모두가 알고 계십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 언급하는 내용 중 하나가 세븐일레븐과 이마트이십사가 잘 됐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어느 회사든 독점을 하면 좋지 않습니다. 가맹본부들이 엎치락 뒤치락 치열한 경쟁을 해야 가맹점주님들과 소비자들이 혜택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편의점 업계는 이강체제입니다. 앞으로 큰 문제만 생기지 않으면 일, 이 위 업체만 결국 살아남을 것입니다. 이미 자리를 안정적으로 잡았다고 생각했는지 일, 이 위 회사들은 계속 조건도 줄이려 하고 지원도 하나 둘씩 없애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차피 삼, 사 위 업체가 조건을 더 준다 해도 결국 대부분의 점주님들은 일, 이 위 업체를 선택합니다. 나는 일, 이 위 브랜드를 하고 싶은데 인근 점포의 동의를 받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삼, 사 위 브랜드를 선택하셔서 오픈하는 경우도 과거에 비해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브랜드 인지도가 매우 중요하며 기존에 자리 잘 잡고 있는 브랜드 때문에 신규 브랜드는 새로 진입해서 살아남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훼미리마트가 국내 편의점 시장 재진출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일본도 포화 상태이지만 우리나라도 일본 못지않게 포화 상태입니다. 과거 일본 세븐일레븐과 미니스톱의 높으신 분들이 대한민국의 세븐일레븐과 미니스톱을 돌아다니며 고문 역할을 하며 나름 컨설팅을 해주었는데 솔직히 도움이 거의 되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색을 대한민국에 입히려 하니 먹히지 않았던 게 가장 컸겠죠? 이것 때문은 아니겠지만 결과론적으로 미니스톱은 없어졌고 세븐일레븐은 점점 과거 위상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만약 훼미리마트가 대한민국에 들어오게 된다면 일본의 특색을 버릴 건 버리고 장점만 살려서 대한민국에 맞는 색깔로 변화시켜 국내 브랜드들과 경쟁을 해야 그나마 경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훼미리마트의 국내 편의점 시장 재진출은 어, 힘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만약 들어온다면 두 팔 벌려 환영할 것이고, 다른 국내 편의점 브랜드들도 이런 업계 상황 속에서 일, 이 위에 안주하지 말고 긴장감을 유지하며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며 본사의 이익만을 취하지 말고 점주님들과 상생을 하며 편의점 운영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훼미리마트를 국내에서 다시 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